안녕하세요, 수박대장입니다. 오늘은 붙이류 몇 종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먼저 가장 대중적인 붙이류 중에 하나인 Tokay gecko와 그리고 저희 더브리더스에서만 볼 수 있는 Bibron gecko, 그리고 Wahlberg gecko, 이렇게 세 종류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이시는 애는 leachianus죠. 이 친구는 다음에 기회가 될 때 또 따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gecko는 Tokay gecko입니다. 동남아 전역에 다양한 local로 존재하고요. Leachianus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붙이류입니다. 지금 분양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여기 한 마리 키우고 있고요. 또 탈출해서 여기 가게 안에 한두 마리 돌아다니고는 있습니다. 보시는 개체는 지금 꼬리가 잘려서 분양을 못하고 있는 아이고, 흔하게 볼 수 있는 WC normal 수컷입니다. 암컷은 얘보다 발색이 칙칙한 편이지만 가격 대비 최고의 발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격들 많이 아시다시피 사이코고요. 물기 위해 태어난 도마뱀이죠. 이 녀석은 지금 어느 정도 taming이 돼서 나름의 순함을 가지고 있으나 이런 tokay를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오늘 이제 이 tokay에게 슈퍼푸드를 한번 먹여볼 건데요. 비타 insect chelate 버전이 출시됐어요. 이게 이제 출시 전부터 입소문이 많이 나가지고 저도 요걸 급하게 제 매장에 들였는데 이제 이게 그렇게 좋다니까 우리 tokay한테도 한번 먹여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미리 세팅을 했고요. Tokay는 사실 슈퍼푸드 먹이기가 굉장히 쉬워요. 다른 gecko들은 이제 여기다 이제 묻혀가지고 슈퍼푸드를 먹이지만 Tokay gecko는 입을 벌려요. 그러면은 이렇게 짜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짜주시고 입을 다물죠. 이게 아직 먹은 거는 아니고 이제 이 슈퍼푸드가 여기 요 정도에 있는데 이제 이 친구를 이 상태에서 계속 핸들링을 하거나 스트레스를 주면은 이렇게 머리를 털면서 이 슈퍼푸드를 다 날려버리게 되죠. 그러니까 요대로 이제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그대로 사육장에 두시면은 이 친구가 꿀꺽 삼킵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gecko는 Bibron gecko죠. Bibron gecko는 이 지금 tokay랑 같이 살고 있어요. 이 tokay가 아까 제가 이제 사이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람한테는 사이코고 같은 이제 gecko들한테는 굉장히 큰형 같은 존재랄까? 네, 굉장히 다정하게 대해줍니다. 사실은 다른 gecko들은 신경을 쓰질 않아요, tokay는. 그래서 사이가 좋을 수 있는 거죠. 자, Bibron gecko가 나왔어요. Bibron gecko입니다. 오돌토돌하게 이렇게 돌기가 많은 편이고요. 얘는 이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가장 큰 gecko 중에 하나라고 해요. 지금 이 사이즈, 이 개체 같은 경우는 12cm 정도 될 건데 이제 당연히 수컷이 더 크죠. 보통 이제 15에서 20cm 정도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Bibron gecko가 왜 Bibron gecko냐? 학명도 bibron이라고 하는데 이 친구는 이제 프랑스의 약초학자 가브리엘 비브론이 발견해서 Bibron gecko인 거죠. 그러니까 어떤 새로운 생물을 발견하시면은 본인의 이름을 붙여서 그 생물의 이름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이 친구 이제 사육 환경은 이제 비교적 건조하게 사육을 하시면 되는데, 남아프리카에서 이제 바위 틈새 이런 약간 비교적 건조한 곳에서 서식을 하고요. 사육하에서는 26도 정도로 맞추시면 되고, 특이한 거는 이 친구는 잡식이에요. 네, 그래서 뭐 곤충이나 다른 뭐 crested gecko처럼 슈퍼푸드의 그 선택의 폭이 넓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근데 슈퍼푸드보다는 확실히 곤충을 더 잘 먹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gecko는 저희 엊그저께 수입 들어온 Wahlberg gecko입니다. Wahlberg gecko는 역시 마찬가지로 bibroni와 마찬가지로 아프리카에 서식하는 개체고, 그리고 이제 동남아프리카 쪽에 서식을 하는데 짐바브웨와 모잠비크 남부, 북부, 그리고 동부 보츠와나 인접한 줄루랜드라는 곳에서 발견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워낙 좀 희소성이 있는 개체다 보니까 이 친구들을 발견하기가 쉽지 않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야행성이고 20cm 정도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는 성체인 거죠. 가장 많이 먹는 게 딱정벌레. 딱정벌레 그 딱딱한 키틴질을 그냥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는 튼튼한 내장기관을 가진 것 같아요. 가장 많이 먹는 게 딱정벌레. 그리고 또 특이한 게 두 번째로 많이 먹는 게 나비라고 합니다. 나비. 나비가 이제 나무에 수액을 빨러 왔을 때 이 친구가 나무 어떤 구멍에 있다가 나비를 팍 낚아채서 잡아먹겠죠. 사육하실 때는 역시 습계 사육이고 20에서 30도 정도로 사육하시면 됩니다. 잡았지? 아짜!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어, 잡았어. 와, 드디어 잡았어.
누구야?
Flat rock lizard. 자, 오랜 KRWC 생활 끝에 잡힌 flat rock lizard 암컷입니다. 네, 들어봐. 자, 건강 상태가 괜찮아 보여요. 똘망똘망하죠?
잘 안 잡혀.
지금 약간 체온이 낮아져가지고 애가 행동이 굼떠져서 잡을 수 있었습니다. 가라!